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8시 반이고요. 오늘 도쿄 둘째 날입니다. 원래 제가 지금 캡슐 호텔에서 3박을 예약했는데 지금 그냥 나머지 2박 돈을 날리고 다른 숙소로 어젯밤에 예약했거든요. 자세한 얘기는 숙소 가서 남겨야 될 것 같고, 일단 새로운 호텔에 캐리어를 맡기고 다시 좀 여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두 번째 호텔 도착했어요. 펄 호텔. 여기 호텔에 한국인 직원분이 있어서 편하게 캐리어를 맡겼고요. 동선이 오늘 진짜 엉망인데 긴자로 다시 가서 밥 먹고 카페 가고 오늘은 긴자에서 조금 놀려고요. 갔다가 3시쯤에 숙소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긴자에 왔어요. 긴자는 좀 여러 번 왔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좀 반가운 마음. 오늘 원래 월요일인데 바다의 날이라고 일본 기념일이라서 식당들이 제대로 영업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오전 10시라서 지금 사람은 별로 없네요. 요시노야라고 약간 일본 김밥 천국 같은 데인데 제가 항상 일본 오면 한 번씩 돈부리 먹으러 가는 데라 거기서 아침을 좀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이렇게 있고요. 돈부리 김 밥 먹고 이제 좀 문구랑 쇼핑 좀 하다가 이제 카페에 갈 계획입니다. 토야 문구점 왔어요. 장우산이 하나 사고 싶은데 여름 느낌. 도야 엄청 크고 종류는 많은데 그냥 딱히 뭐 일본이라서 특별할 건 없는 것 같아서 지금 그냥 쭉 보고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미츠코시 백화점 왔어요. 비비안 웨스트 스타킹 사고 싶었는데 여름이라 그런지 발목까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7불. 베이지 하나.
제가 쓴 손수건도 하나 골랐어요. 손수건 3개 샀어요. 긴자 자주 왔는데도 이렇게 차 없는 거리 있는 거 처음 봐요. 장우산 사고 싶어서 왔는데 엄청 얇고 가벼워서 좋다. 이것도 예쁜데 이건 이제 수동 개폐식이에요. 여기 WPC 장우산 중에 이 디자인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로프트에 모마 디자인 스토어도 있어서 굳이 따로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크레이프 케이크 먹으러. 점심시간 딱 맞춰 왔더니 줄이 엄청 기네요. 메뉴판 너무 귀엽다. 저는 밀크레이프에 카모마일 블렌드 따뜻한 걸로 마시고. 크레이프 케이크 나왔어요. 먹고 나오니까 줄이 훨씬 많아졌어요. 허브스 케이크는 케이크 좋아하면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 살면서 먹은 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온도가 되게 딱 신선한 온도가 과일도 너무 맛있고 크림이 하나도 안 느끼해요. 강추 강추. 다시 왔어요. 시 베스트업을 몸에 쓰는 비누로 쓰는데 좋아서 이것도 좋아. 나름 이거저거 사고 이제 체크인 시간 3시 지나서 숙소 가서 짐 좀 한번 놓고 다시 나와야겠어요. 지하철에서 내려서 한 15분 정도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고요. 여기 오기 전에 도쿄 여름에 너무 덥다고 막 다들 말려가지고 걱정하다가 왔는데 저는 더워서 힘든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잠을 드리고요.
이렇게 슬리퍼 있고 침대 있고 책상 하나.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view는 뭐 혼자서 지내기 아주 딱 좋은 사이즈고요. 짐 펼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이제 씻고 와서 짐 정리하고 에어컨 딱 틀어놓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나인아워스 하마마스초는 뭘 엄청 산 줄 알았더니 별로 산 것도 없어요. 그리고 너무 사고 싶었던 쿠라치카 포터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매거나 아니면 이렇게 끈 길게 해서 크로스로 멜 수도 있어요. 아까 제 가방에 널브러져 있던 것들이고요. 여기다 넣어볼게요. 전 이렇게 짐 챙겨서 다시 시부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역에서 바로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로 가서 모에지 몬자야키 먹으러 갈 거예요. 12층에 모에지 몬자야키. 역대급 웨이팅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이름을 쓸 수 있어서 밑에 츠타야 서점 구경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다의 날이라고 일본 저기 공휴일인데다가 지금 딱 밥 먹을 시간 6시 반이어가지고 웨이팅이 제일 많은 시간인 것 같아요. 츠타야라기보단 그냥 약간 스타벅스. 이거 너무 예쁘다. 소금 설탕 같은 거 넣고 숟가락 넣는 거. 이런 거 하나 갖고 싶었는데. 포스터. 진짜 사고 싶게 잘 만들었네. 그래서 너무 당황하다가 왔나 봐. 내 이름 완전 한참 지나서 종이에 아예 없어. 그냥 여기서 기다릴 거거든. 한 시간이나 괜히 있다가.
There's a hook for your.
너무 맛있는데 너무 짜서 다 못 먹겠어요. 맛이 없진 않은데 너무 짜가지고 남겼고, 도쿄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웨이팅 길고 비싼데 제일 좀 만족도는 떨어지는 느낌. 자릿세가 4,000원, 몬자야키 16,000원. 근데 아무튼 분위기는 좋고 직원들도 친절해서 만약에 술을 좋아한다고 하면 술안주 겸 같이 이렇게 먹는 거는 괜찮을 것 같고, 깨끗하고 조용한 일본 동네 느낌. 아늑한 숙소로 왔고요. 너무 개운해요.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 유튜브를 보면서. 안녕하세요. 도쿄 마지막 날 9시 반에 눈 떴고요. 오늘도 날씨는 엄청 좋네요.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겠어요. 아침에 딱 생리가 터져가지고 여기 슈퍼에서 사야겠어요. 이거 김치닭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당이라 그래서 저당 유산균 요구르트. 이렇게 껍질을 다 까서 합체해서 먹는 시스템. 이렇게. 맛있어. 면세점에서 산 나스 립 펜슬 오늘 써보려고요. Take Me Home이고. 몰라서 이것도 항상 갖고 다니는데 처음에 이게 되구나. 제가 원래 평소에 나스 인트리깅이랑 크루엘라 이 두 개로 항상 립스틱 바르거든요. Take Me Home은 인트리깅보다 조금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벽돌색 느낌? 제가 쿨 톤이어가지고 이거 웜 톤색이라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한데 오늘 완전 all black look이에요. 이렇게 입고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요요기 공원 쪽 가가지고 샌드위치랑 점심에 라떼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신주쿠에서 오다큐 라인으로 갈아타야 되는데 여기는 메트로 패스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구간별로 금액이 나와 있는데 요요기 하치만까지 갈 때는 140엔이었는데 한 명으로 내면 140원.
사람한테 물어보길 잘했다. 엄청 예쁘죠. 오늘 평일이라 그런 건지 되게 조용하고 한적한 길이라 너무 좋아요. 오믈렛 샌드위치랑 아이스 라떼 찍었고요. 라떼 나왔어요. 아, 너무 덥다. 아니, 바로 앞이 요요기 공원이어서 공원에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공원 들어오는 입구를 못 찾겠고 여긴 육상 경기장? 그래서 그냥 길빵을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앉을 데도 없고 테이크아웃 가게여서 여름에는 오지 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 안에 약간 와사비 같이 들어있어서 느끼하지도 않고 빵도 완전 바삭바삭하고. 날이 별로 안 더우면 공원 이렇게 걷고 앉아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다른 카페로 피신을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글맵이 너무 짜증나는 게 저 이거 도쿄 메트로 패스로 여기까지 못 온다 그래서 아까 표 새로 끊고 왔잖아요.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요 메트로 패스로 갈 수 있는 여기 있더라고요. 요요기 코엔 딱 공원 옆 심지어 이렇게 딱 써 있는데 구글맵에서 왜 아까 경로엔 죽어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힘들게 환승하고 돈 쓰고 그러고 왔네. 다음에 더 조금 자세히 찾아봐야겠어요. 오모테산도 처음 와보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 디저트 하나를 먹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피에르 에르메 왔어요. 1층에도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이스파 12,000원. 안에 뭔가 이렇게 뭔지 모르겠는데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요. 장미 향이 확 나는데 엄청 부드럽고 과일도 엄청 상큼해요. 진짜 맛있어요. 가고 싶은 카페가 있어가지고 나카메구로까지 왔고요. 너무 이쁘다. 오니버스 커피. 메인 기차 자리는 아닌데 이렇게 나무 보이는 자리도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한 라떼 시켰고요.
이렇게 기차가 일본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시 신주쿠로 왔어요. 신주쿠에 이렇게 한적한 골목도 있네요. 함바그 먹으러 왔어요. 지금 5시 20분이고 사람 없다. 이렇게 물 셀프고 한 사람당 하나씩 계란 가져갈 수 있어요. 체크하면 어떻게 먹는지 자세히 나와서 편한 것 같아요. 고추랑 생강 레몬이랑 레몬 소금 이렇게 세 가지. 밥이랑 고기랑 소스 나왔어요. 저는 저 함박 스테이크 3개만 있는 세트로 했고요. 하나씩 구워서 이렇게 올려주고 다 먹어가니까 바로 새로 주셨어요. 데미그라스 소스는 좀 짜가지고 이게 훨씬 맛있고 이 고추가 제일 맛있어요. 역시. 밥 리필했고요. 이 마지막 한 덩이는 계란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제 이 짠기를 좀 중화시키기 위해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KITH 되게 유명한 편집샵인데 2층에 아이스크림도 괜찮다 그래서 먹으러 가요. 이 두 개가 베스트 메뉴라 그래서 그걸로 아이스크림을 시켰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그 KITH 있는 건물 2층에 이렇게 앉을 데도 많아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아쉽긴 한데 그냥 먹고 싶은 거랑 하고 싶은 거 거의 다 해가지고 딱 3박 2일 도쿄는 좋긴 한 것 같아요. 돈키호테에서도 뭐 딱히 끌리는 게 없어서 그냥 구경하다 나오고 이제 숙소 있는 역으로 왔거든요. 여기 편의점에서 뭐 간단한 거 사서 숙소에서 좀 쉬면서 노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숙소 앞에 화장품 가게 계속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를 마지막으로 한번 구경해보려고요. 숙소 오니까 물이랑 세수건이랑 쓰레기통 이렇게 있어요. 당고는 일본 많이 왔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냥 떡에 꿀이랑 간장 살짝 뿌린 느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포도 아이스크림. 새벽 5시 50분이고요. 이제 준비하고 나가려고요. 여러분, 장우산은 예뻐도 절대 사지 마세요. 캐리어에 안 들어가네. 기내에 들고 탈 수 있다고 보기는 했는데 굉장히 귀찮을 것 같네. 체크아웃 했고요. 여기 숙소 저는 되게 깔끔하고 좋았어요. 근데 시내 중심가에선 조금 떨어졌지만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맑았는데 갈 때 되니까 비 오려고 살짝 흐리네요. 이 나리타 공항 가는 정류장 왔고요. 저는 7시 10분 차 탈 건데 아직 6시 30분이라 많이 남아서 이게 재봤는데 14km. 우산은 기내 탑승 가능하다 그래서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짐 맡기고 들어오니까 딱 이쿠도 라멘 있어요. 라멘집 드디어 찾았어요. 라멘 나왔어요. 뭔지 몰라서 그냥 1번 오리지널 메뉴 스페셜로 시켰어요.
라멘은 그냥 공항에서 먹는 무난한 맛이고 면이 맛있었는데 국물이 역시나 먹고 나니까 너무 짜요. 동전 털려고 젤리랑 말차 라떼, 녹차, 밀크티. 일찍 온 덕분에 비상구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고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아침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공항에 빨리 가서 그런지 모든 게 빠르네요.